네, 또 반갑습니다. 자, 십삼 주차 이 차시 수업입니다. 네, 이 차시 네, 연습문제 풀이 해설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연습문제 풀이에요. 자, 일 번. 재료비 감소가 가져올 수 있는 문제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품질 저하입니다. 자, 여기서 이 품질 저하와 이제 재료비 감소, 자, 어떤 영향이 있냐 하면은요, 네, 정량, 적량의 재료를 써야 되는 경우, 그러니까 적당한 양을 뜻해요. 그런데 적량의 재료를 사용해야 되는데 소량으로, 소량 투입을 하면 당연히 이제 불량이 나겠죠. 네, 이런 원인도 있고요. 또는 이제 그 B급 자재, B급 자재 사용도 문제가 되죠. A급 자재를 사용해야 하는데 원가 때문에 B급 자재를 사용하게 되면 당연히 불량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번 지문이 됩니다. 자, 이 번 문제. 자, 재료비 감소에 대한 대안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노무비 절감입니다. 자, 이 노무비 절감과 이 재료비 감소하고는 관련성이 없죠. 어, 자재 품질 관리 강화, 공급업체와의 협상, 가격 협상이죠. 그 다음에 재고를 항상 최적화될 수 있도록 안전재고 유지입니다. 그런데 이 재료비 감소와 노무비 절감은 아무런 연관성이 없죠. 삼 번 노무비 감소로 인한 문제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노무비 감소가 결국은, 어, 사기 저하로 이루어질 수 있죠. 즉, 그 인건비를 네, 인상을 해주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상을 안 해주게 되면, 또 노동시간이 네, 장시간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인건비 인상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노동력을 투입을 안 하려고 하겠죠. 그리고 양질의 노동력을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 노동자들이 이 사기 저하 문제가 커지게 되는 거죠. 급여를 많이 주어야 사기가 올라가는데 급여 그리고 복지, 복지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네, 사기 저하로 이루어지게 되고, 이 사기 저하가 결국은 제품의 품질을 저하시키는 원인도 됩니다. 네 번째, 노무비 감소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 네, 자동화입니다. 즉, 어, 인건비를 좀 최적화하고 줄여나가자. 그러면 이제 자동화 시스템 도입이 하나의 해결책이 될 수가 있겠죠. 오 번, 제조경비 감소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 설비 고장의 위험 증가가 그 결국 그 유지보수 비용인데요. 자, 유지보수 비용은 수선비가 되겠고요. 자, 이러한 수선비는 이제 수익적 지출에 해당됩니다. 자, 이 수익적 지출이라고 하면 이 수선비가 수익에 대응하는 비용으로 수익을 높이는 데 기여하게 되는 비용이에요. 그래서, 어, 설비 고장이 일어나지 않도록, 설비 고장이 일어나게 되면은 생산성이 떨어집니다. 그럼 결국 이것은 이제 수익성 악화로 가게 되죠. 자, 이것을 방지하고자 수선비가 반드시 투입되는 것이고, 수선비 투입은 바로 수익적 지출에 해당되죠. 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육 번, 제조경비 감소로 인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 네, 설비 유지보수 계획을 수립해야 되죠. 그래서 정기적인 유지보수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고관리 시스템을 도입한다, 노무비를 절감시킨다, 생산량을 떨어뜨린다, 이런 거하고는 관계가 없죠. 그래서 제조경비 감소로 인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 여기서 이 제조경비 감소보다는 이제 그 제품의 품질 저하 문제죠. 그 품질 저하 문제죠. 문제 해결로 보셔야 되겠네요. 네. 품질 저하 문제 해결. 그 제품의 품질 문제를, 품질이 떨어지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대안은 바로 이거죠. 일 번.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어, 기초재공품 원가가 감소할 때 나타날 수 있는 문제점. 자원 활용의 비효율성. 그 기초재공품 원가가 이제 감소하게 되면, 즉 그 생산 가능 원가가 그만큼 이제 좀 줄어들게 되겠죠. 그리고 단기 총 제조 비용에 기초 재공품 원가가 더해지는데요. 그러면 이제 단기 생산 가능 원가가 됩니다. 그 단기에 생산에 투입 가능한 이제 자원이 되기도 하죠. 자, 이러한 이제 자원이 되는데, 이 기초재공품 원가가 내려가면 단기 생산 가능 자원이 이제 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자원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어 이제 이 전체 자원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기초재공품 원가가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어 고의적으로 낮춘 원가라면, 또는 기초재공품의 원가를 좀 적게 발생시켜서 단기 생산 가능 원가 자원을 떨어뜨렸다면 자원 활용을 이제 최대한 어, 하지 못하는 우려성도 있다. 네, 그래서 어, 문제점으로 볼 수 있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오로지 단기 총 제조 비용만으로 제품을 생산해야 되는 그 비효율성 문제가 따를 수 있다. 네, 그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팔 번 기초재공품 원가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네, 자재 품질 관리. 어, 이 자재 품질 관리와 기초재공품 원가 감소는 관련성이 없어요. 네. 그래서 삼 번이 되겠죠. 어, 정확한 생산 계획을 수립한다든지, 또 재고관리 시스템을 도입을 한다든지, 공정을 자동화시킨다든지, 네, 이런 것들은 이제 기초재공품 원가 감소 문제를 해결하는 대안이 될 수 있고요.
구 번 기말 재고품 원가가 감소할 때 나타날 수 있는 문제점, 가장 적절한 것은 재고 회전율이 떨어지고 있다. 자, 기말 재고품 원가가 감소하게 된다는 얘기는 이제 기말 재고품 원가가 일정하게 넘어가야 되는데, 어, 그만큼 재고 회전율이 떨어져서 그런 것이 아니냐. 어, 회전율 자체가. 그래서 일 번이 이제 답이 되고요. 그다음에 열 번째, 기말 재고품 원가 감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 네, 재고관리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네, 기말의 미완성 제품에 대한 수량 등을 이제 엄격히 관리해야 된다. 네, 그런 이야기죠. 십일 번 재료비 감소, 재료비 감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절감을 뜻하는 것인데요. 재료비 절감의 대안 중 하나로 적시 생산 시스템, 그 Just in Time인데요. 이것을 이제 제이아이티라고 해요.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의 그 도요타, 네, 자동차 제조기업이죠. 일본, 일본의 그 도요타 기업에서 나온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악성 재고를 최소화시키고 거의 제로에 가깝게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질의 품질을 이제 보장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공 시간을 줄이는 데에도 그 목적을 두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많은 그 제조업을 하는 기업들이 도요타의 Just in Time, 지트 경영 기법을 많이 벤치마킹을 하고 있었죠. 자, 도입하는 이유를 보면은 생산 지연을 예방하기 위해서죠. 십이 번 노무비 감소로 인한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 다양한 기능의 인력을 양성해서 이제 생산에 투입하는 것이죠. 네. 자, 노무비가 즉 급여를 적게 주니까 노동력이 부족해진다. 그러면 이제 한 사람이 멀티플로, 멀티로 이제 일을 해야 된다. 그런 뜻이죠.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교육을 이제 실행하는, 물론 이제 직원 입장에서는 별로 바람직하지는 않아요. 근데 기업 입장에서만 바람직한 것이죠. 네. 십삼 번 제조경비 감소의 부작용으로 설비 유지보수가 소홀해진다면 이를 방지할 수 있는 대안, 정기적인 설비 유지보수 계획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계의 오작동을 최소화하는 것이죠. 십사 번 기초재공품 원가가 감소했을 때 문제를 예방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대안은 정확한 수요 예측이 필요하고 이에 따른 생산 계획의 수립입니다. 십오 번 기말재공품 원가가 감소한다면 발생할 수 있는 주요 문제, 네, 재공품 재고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는지, 그래서, 어, 이 기말 재공품 원가가 이게 이제 그 완성품의 진척률이 높아서 생기는 거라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이것과 무관하게 감소했다면 그럼 이건 문제죠. 관리 실패죠. 십육 번 기초재공품 원가가 증가한다. 이건 무슨 의미냐? 이런 그 의미, 유의미한 문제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네, 자원이 낭비되고 있는 게 아니냐. 이거는 이제 환경 공해 문제도 생길 수 있죠. 환경 문제도. 그래서 자원의 낭비로 인한 기초재공품 원가의 증가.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 기말재공품 원가 증가를 방지하기 위한 대안. 자, 생산 그 계획 일정을 조정해 가면서 완성도를 높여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완제품으로 전환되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열여덟 번째, 재료비 절감과 동시에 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방법은 자재 품질을, 어, 높이는 쪽으로 강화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재료비를 절감하면서 동시에 제품의 품질을 높게 유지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방법은 품질 관리입니다.
십구 번 제조경비가 감소될 때 장기적인 설비 고장을 예방하기 위한 방안. 자, 지속적인 설비 고장을 예방하기 위한 방안이에요. 네, 정기적인 유지보수밖에 없죠. 이십 번 개발재고품 원가가 증가할 때 생산성 향상을 위한 적절한 방법은 생산 일정, 즉 관리, 관리 예, 조정이 필요하죠. 개발 재고품 원가의 증가가 이게 완성품으로 이어지지 못하면요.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자원의 낭비가 되고요. 결국은 환경공해 문제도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이십일 번 노무비 감소에 따른 문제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재비 상승입니다. 예, 노무비 감소와 자재비 상승은 관계가 없죠. 이십이 번 재료비가 감소될 때 품질 저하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재 공급업체를 다변화하는 것은요. 어, 이거는 이제 가성비 우수 원부자재를 이제 찾을 때 얘기인데, 이제 재료비 절감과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재료비가 감소했을 때 품질 저하라는 것은 그 B급 자재 사용이나 또는 이제 그 비정량 재료 사용입니다. 이런 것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가장 적절한 것은 어, 가성비 우수 원부자재를 사용해서 재료비를 절감시키고 그 다음에 성능을 높이는 재료를 찾는 거죠. 가격 대비. 이십삼 번 제조경비 감소로 인한 설비 문제 예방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 네, 유지보수를 높이는 것이죠.
이십사 번 기초재공품 원가가 감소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부정적 결과, 네, 생산이 네, 지연될 수 있다. 기초재공품 원가는 어느 정도 완성도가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완성도가 있는 상태에서 미완성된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기초재공품 원가가 높아지면 단기 가공 시간을 줄여주고요. 이제 완성품 수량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부정적인 결과라고 한다면은 이게 감소할 때요. 네. 그러면 단기에 생산해야 될 수량이 많아지죠. 그래서 이 기초재공품의 그 이월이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단기 가공 시간은 증가됩니다. 가공 시간이. 그러면 이제 생산 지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정답은 삼 번이 되죠. 이십오 번 노무비 감소로 인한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재비 절감, 네, 관계가 없는 거죠. 이십육 번 제조경비 절감이 장기적으로 생산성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 있다면, 이거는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생산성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도 있어요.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수선비, 수선비를, 좀 수선비 예산을 적게 책정하면 설비 고장이 일어날 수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제 인건비가 줄어들면 사기 저하가 있게 되어서 네, 제품의 품질 저하 문제도 따르게 되는 것이죠. 기초재공품 원가가 증가할 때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 생산 일정을 다시 재조정하는 것이고요. 기말재고품 원가가 계속 감소하는 것이 지속되면 발생할 수 있는 문제가 네, 재고관리 실패. 네, 그 기말재고품 원가가 이제 감소되면 부정적인 부분만 본다고 한다면, 어, 제, 그 기말재고품에 대한 재고관리 실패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이십구 번 노무비 감소로 인한 직원 사기 저하를 예방하기 위한 적절한 방법은 네, 다양한 기능을 갖춘 인력을 양성하는 것입니다.
삼십 번 제조경비 절감 시 장기적으로 가장 큰 문제점은 설비 고장 문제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품질이, 품질이 떨어지겠죠. 삼십일 번 기초재고품 원가가 계속 감소가 지속되면, 기초재고품 원가 감소가 지속되면 발생할 수 있는 그 부정적 문제점, 네, 부정적 문제점은 생산이 지연될 수 있다는 거 아까 설명드렸던 내용이죠. 삼십이 번 재료비 감소로 품질 저하를 방지하기 위한 최선의 대안은 자재 품질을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제조경비 감소로 인한 장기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설비에 대한 유지보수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죠. 삼십사 번 기초재고품 원가가 감소되었을 때 공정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방법은 생산 일정을 이제 최적화시키는 것입니다. 공정 효율성을 높인다는 얘기는 생산성을 높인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단기 제품을 생산해야 될 수량이 많아지니까 그 생산 일정을 이제 기업 생산 capacity에 맞게 조정을 하는 것입니다. capacity는 이제 생산 능력을 뜻해요. 이러한 생산 능력은 기업마다 모두 다양하죠. 기말재고품 원가 감소가 재고관리에 미치는 영향으로 적절한 것은 재고 회전율이 떨어져서이죠. 노무비 감소로 인한 인력 부족을 해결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바로 자동화 설비 도입입니다. 제조경비 절감을 할 때 설비 유지보수에 소홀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문제는 당연히 설비의 고장이 계속 발생하는 것이죠. 자, 삼십팔 번 기초재고품 원가가 감소되었어요. 장기적으로 생산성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은 자원의 낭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단기 제조 비용이 계속 투입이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탄소 배출도 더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개발 재공품 원가 감소가 재고관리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은 회전율이 떨어져서이다. 이런 얘기죠. 사십 번 노무비 감소로 인한 생산성 저하를 방지하기 위한 적절한 대책은 다양한 기능의 인력 양성이고요. 재료비가 감소되었을 때 가장 우려할 수 있는 문제는 품질 저하 문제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제조경비 감소로 설비 유지 보수가 소홀해질 경우 발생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 이게 생산성 저하와 무슨 어, 관계가 있냐면요. 설비가 이제 설비 가동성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결국은 생산량이 같이 떨어집니다. 네, 그러면 이제 생산성 저하가 있게 되죠. 그러니까 가공 시간의 증가를 불러오게 되고요. 사십삼 번 기초재공품 원가 감소로 인한 생산 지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 네, 일정을 다시 재조정하는 것이죠. 개발 재공품 원가가 감소할 때 기업이 취해야 할 가장 중요한 조치는 네, 재고 관리를 강화해서 어, 이제 개발 재공품 원가가 감소하는 그 이유를 찾아보고요. 어, 이제 완성품에 대한 진척도가 떨어지고 재공품의 완성도가 높아지고 있다면 여기에 대한 이제 수량을, 수량 관리를 철저하게 해서 이월을 시켜야 합니다. 수량이 많아지죠. 이 재고품에 대한 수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수량 관리를 철저히 해서 이월을 시켜야 하겠죠. 사십오 번 노무비 감소가 정기적으로, 아, 장기적으로 노무비가 감소됩니다. 장기적으로 생산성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 생산이 지연되는 것이다. 그 노동력 감소가 이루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기가 내려가죠. 그래서 생산이 지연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사십육 번 제조경비 절감이 장기적으로 품질에 미치는 영향은 품질 저하죠. 당연히. 사십칠 번 기초재공품 원가가 감소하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 중 하나는 생산성 저하가 있을 수 있고요.
기말재고품 원가 감소가 장기적으로 기업 경영에 미치는 영향은 부정적 문제, 네, 재고관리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네, 기말재고품 관리가 제대로 안 되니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죠. 사십구 번 재료비 감소가 품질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은 품질 유지관리가 중요합니다. 마지막 오십 번 문제, 제조경비 절감을 할 때 설비 유지보수의 중요성을 높이기 위한 방법은 설비 유지보수에 대한 정기적 계획이 수립되어야 합니다.